안녕하십니까, 김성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세표준계산 특례 세 번째 부동산 일괄 공급 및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토지 건물을 한, 함께 공급했을 때 과세표준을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 구분 필요성은 이거죠. 토지의 공급은 뭡니까? 면세. 건물의 공급은 과세인데 요것을 일괄 공급했을 때 어떻게 안분계산할 것이냐. 일단은 구분된 실질 거래 가액이 있는 경우에는 그거대로 합니다. 그죠? 건물 등의 공급가액은 그죠? 실질 거래 가액으로 한다. 근데 여기서 실질 거래 가액이 뭐냐? 매매 금액이 실질 거래 가액일 것. 그죠? 두 번째, 토지 가액과 건물의 가액이 구분 표시되어 있을 것. 그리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하죠. 구분 표시된 가액이 정상적인 거래에 비추어 뭐 합당할 것. 그죠? 요 세 가지 요건을 구비한 실질 거래 가액이 있으면 그 구분된 실질 거래 가액을 어떻게 한다? 인정을 한다. 그죠? 인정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작년에 법 규정이 하나 신설돼 가지고요. 요 구분된 실질 거래 가액이 있다 하더라도 만약 우리가 법에 따라 가지고 정한 시가와 얼마 이상 삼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다. 그때는, 그때는 뭐 법에 따른 시가에 따라 가지고 다시 안분 계산을 한다는 거 중요합니다. 그죠? 중요하다. 그리고 구분된 실질 거래 가액이 없는 경우에는 당연히 토지 건물 등의 시가로 안분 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 요약해 보면 구분된 실질 거래 가액이 있으면 구분된 실질 거래 가액 하는데 그게 시가와 삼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난다든가 아니면 구분된 실질 거래 가액이 없다. 그렇게 되면 토지 건물 등의 뭘로? 시가로 안분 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실질 거래 가액 중에 토지 건물의 가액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안분 계산할 것인가? 일단 감정평가인의 감정가액이 있는 경우에는 감정가액에 비례해서 안분 계산을 합니다. 근데 이 감정가액이라는 게요, 언제 거냐? 그죠? 우리가 공급 시기에 직전 과세기간에 개시일부터 해당 과세기간에 언제? 종료일까지의 그 안에 기간에 포함된 감정평가인의 감정가액만 인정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 기간을 벗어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감정가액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그죠? 그리고 감정가액이 없다. 그렇게 되면 뭘로?
기준시가가 모두 있으면, 그죠? 기준가액으로 비례해서 한다. 그죠? 요때 기준시가는 뭡니까? 계약 체결일에 뭘 발급해야 됩니까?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되다 보니까 요 기준시가는 언제? 공급 계약일 현재의 뭐 기준시가에 의한다는 얘기죠. 그죠? 기준시가에 의한다. 근데 우리가 기준시가가 모두 없다 하게 되면 뭐 장부가액에 비례해서 안분합니다. 장부가액이 없다. 그렇게 되면 뭐 취득가액에 비례해서 안분한다는 거. 우리가 보통 어떻게 기억합니까? 감기장치 해가지고 감정가액이 있으면 감정가액, 감정가액이 없으면 기준가액, 기준가액이 없으면 장부가액, 취득가액 순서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중간이 좀 비어있지 않습니까? 왜 비어있겠습니까? 기준가액이 모두 있는 것도 아니고 모두 없는 것도 아니라는 얘기죠. 뭐가 있다? 기준시가가 일부만 있다. 기준시가가 일부만 있으면요, 일단 일 차적으로 기준시가에 의해 갖고 안분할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 차 안분은 뭘로 한다? 장부가액이나 취득가액에 의해서 안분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장부가액이나 취득가액에 의해서 안분계산을 해놓고서 기준가액 있는 것들은 다시 한번 모아가지고 뭐 기준시가에 의해 가지고 다시 이 차 안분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기준시가가 일부 있으면 일 차적으로 어떻게 장부가액에 의해서 안분하고 이 차적으로 어떻게 기준시가가, 기준시가만 있는 거 모아가지고 다시 기준시가로 이 차 안분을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죠? 그리고 감정가액이 있는 경우에는 뭐 뻔하죠. 총 거래가액을 어떻게 토지 감정가액 플러스 건물 감정가액분의 뭐 건물 감정가액만큼만 과세하면 되겠죠. 왜? 토지의 공급은 면세요. 건물의 공급은 과세다 보니까 당연히 분자에는 과세표준 건물의 가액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근데 만약에, 만약에 거래가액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으면 분모에 뭐? 분모에 부가세 상당액을, 상당액을 포함시키면 되는데 우리가 부가세, 부가세 상당액 어떻게 계산합니까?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이죠. 따라서 분자 곱하기 영 점 일을 분모에 넣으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우리가 기준시가가 있다. 감정가액이 없고 기준시가가 있다. 그러면 기준시가에 의해서 안분하시면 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준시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전부 있는 것도 아니고 전부 없는 것도 아니고 일부만 있다 하게 되면 일 차 안분은 어떻게 합니까? 기준시가 있는 거랑 없는 거를 쪼갭니다. 그죠? 기준시가 없는 거는 일 차 안분에서 끝납니다. 그죠? 그리고 기준시가 있는 것은 일 차 안분 해놓고서 다시 한번 어떻게 이 차 안분을 한다. 그죠? 이 차 안분을 한다는 거죠. 그럼 다시 이 차 안분은 건물 공급가액을 일 차 안분된 금액을 다시 이렇게 쪼갠다는 얘기죠. 다시 쪼갠다.
요거는 실제 계산 사례 갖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요. 경우 삼 번인데요. 토지와 건물을 함께 공급했을 때 과세, 과세표준 안분 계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제조업을 영위하는 갑은 아래의 공장을 얼마에 매각했습니까? 구억 오천에 매각했어요. 근데 일단은 감정가액이 없어요. 그죠? 감정가액이 없고 기준가액으로 하려 보니까 기준가액도 뭐 기계장치의 기준시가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뭘로 할 수밖에 없다? 장부가액으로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장부가액 가보니까 토지 건물이 기준시가 있는 게 같이 뭉쳐있다는 얘기죠. 그럼 어디까지? 장부가액 일 차 안분하고 나서 토지 건물은 다시 기준시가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차 안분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한번 살펴보시면 일단 매각 금액이 얼마입니까? 예, 구억 오천이죠. 구억 오천. 그죠? 구억 오천 중에, 그죠? 구억 오천 중에 일단 기계장치 일 차 안분에서 끝날 거 먼저, 그죠? 기준시가가 어떻게? 없는 거, 없는 거부터 안분합니다. 그럼 얼마? 총 칠억 분의, 그죠? 칠억 분의 기계장치가 얼마입니까? 칠천. 요거는 일 차 안분에서 끝난다는 얘기죠. 그럼 얘, 그죠? 얘, 어, 기계에, 그죠? 기계에, 기계의 과세표준 얼마? 칠억 분의 칠천. 구억 오천을 칠억 분의 칠천으로 곱하기 한다는 얘기죠. 그럼 얼마? 일단 구천오백만 원이, 그죠? 구천오백만 원이 뭐가 된다? 기계장치의 과세표준이 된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우리가 기준시가 있는 건 뭡니까? 토지와 건물, 그죠? 토지와 건물인데 일단 건물이 포함된 기준시가 있는 거 안분을 해보시면요. 구억 오천 중에, 그죠? 구억 오천 중에 일 차 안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억 중에 일 차 안분 대상 뭡니까? 기준시가 있는 거, 뭐? 토지와 건물 얼마? 육억 삼천을 일 차 안분한다는 얘기죠. 육억 삼천을, 그죠? 일 차 안분을 할 것이다. 일 차 안분 끝. 그 다음, 아, 장부가액에 일 차 안분 끝난 다음에 토지와 건물은 뭐가 있다? 기준시가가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 차 안분 들어갑니다. 그죠? 이 차 안분 들어간다. 얼마? 우연치 않게 여기도 칠억이네요. 칠억 중에 토지는 면세요, 건물은 과세다 보니까 얼마만큼만? 이억 팔천만큼만, 그죠? 이억 팔천만 원만큼만, 예, 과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면 건물의 과세표준이 나오겠죠. 이렇게 계산한 건물의 과세표준 얼마? 삼억 사천이백만 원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총 과세표준을 합치게 되면 구천오백 플러스, 그죠? 삼천, 삼억 사천이백만 원 해가지고 얼마가 되더라? 사억 그죠? 사억 삼천, 그죠? 사억 삼천칠백만 원이 되더라. 그죠? 사억 삼천칠백만 원이, 그죠? 과세표준이 되더라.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기계장치는 기준시가 없기 때문에 일 차 안분에서 끝나고, 그죠? 그죠? 그리고 기준시가 있는 무리들, 그죠? 장부가액으로 토지 건물 일 차 안분하고 나서 다시 이 차 안분이 들어간다는 거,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토지와 건물을 함께 공급했을 때 과세표준 계산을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다음은 이, 보시면 토지 건물 가액을 일괄 산정 고시하는 오피스텔 등 공급하는 경우, 이거는 뭐냐면요, 시행령에 보면요, 그 삼 호에 보시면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토지와 건물의 시가로 구분할 수 없, 곤란한 경우에, 그죠? 곤란한 경우에 안분하는 방법을 국세청에서 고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 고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고시 첫 번째가 뭡니까? 토지 건물을 일괄 산정 고시하는 오피스텔을 공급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오피스텔 같은 경우요, 고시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대지권과 건물을 함께 고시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구분하려는 건 토지와 건물인데 요거를 일괄해서 산정 고시하다 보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고시가. 그러다 보니까 이랬을 때는 어떻게 하냐, 그죠? 그럼 토지는 뭘로? 개별 공시지가 갖고 안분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건물은 우리가 소득세법 구십구 조에 따라 가지고 국세청이 고시한 건물의 기준시가 산정 방법을 조정해 가지고 안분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이제 된다. 음, 다음 보실게요. 건축 중에 토지 건물을 일괄 공급했다. 그죠? 건축 중에 토지 건물을 일괄 공급했다. 뭐? 미완성 상태에서, 그죠? 미완성 상태에 공급했는데, 요 미완성 상태 공급을 했는데 문제는 조건이 뭐다? 건축 허가 조건에 따라 가지고 완성해주는 조건이었다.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냐? 실지 거래가액을 토지 기준가액과 건물 기준가액은 기준시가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건축 허가 조건대로 완성되었다고 보고 건물 기준가액을 계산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토지 기준가액 더하기 건물 기준가액분의 건물 기준가액만큼 과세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과세하면 된다. 그런데 우리가 당초 건축허가 조건이 변경됐다든가 다르게 완성되었다. 그때는 완성되는 날에 뭐 하시면 되는 거다? 예, 정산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정산하시면 된다. 이게 뭡니까? 건축 중에 토지 건물을 일괄 공급했는데 미완성 상태에서 일괄 공급했는데 뭐 해주는 조건?
완성시켜주는 조건, 그죠? 완성시켜주는 조건으로 공급했을 때 안분계산 방법이었죠. 그 다음 보실 게 뭐냐면요. 똑같이 토지 건물을 공급했는데 건물이 미완성 상태에서 공급한 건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완성시켜주는 조건이 아니고 그냥 미완성 상태에서 공급을 했다. 그렇게 어떻게 하냐? 그러면 분모에 토지 기준가액은 공시지가로 가겠죠. 근데 건물, 건물은 뭘로? 기준시가가 없다 보니까 뭘로 가라? 예, 장부가액으로 가라. 그죠? 그래서 분모는 뭐? 총 실지 거래가액 곱하기 토지 기준가액 플러스 건물의 뭐? 장부가액분의 건물의 장부가액 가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예, 다음은 그죠? 부동산 임대 용역에 대한 과세표준 계산 특례입니다. 그죠? 부동산 임대 용역에 대한 과세표준 계산 특례. 우리가 어떤 이자, 우리가 어떤 보증금에 대해 갖고 과세를 할 때는요, 일단 기계장치라든가 다른 부동산을 제외한 임대 용역에 대해 갖고는 간주임대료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뭐 부동산 임대 용역에 대해 갖고만 뭘 계산한다? 간주임대료를 계산한다. 그 임대료를 계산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금전 외의 대가를 받는 경우로 봐가지고 부동산 임대 용역에 대해 갖고만 뭘 계산한다? 간주임대료를 계산한다. 그럼 해당 과세기간에 전세 보증금 곱하기 삼백육십오 분의 대상 기간 일수 곱하기 뭘 곱하기 한다? 정기예금 이자율. 지금 일 점 팔 퍼센트죠. 그죠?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하기 한다. 그러니까 추가로 검토할 사항은 뭐냐? 임차자가 부동산을 사용하거나 사용하기로 한 때를 기준으로 계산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임대보증금을 받은 시점부터 계산하는 게 아니고 어느 시점부터? 사용 시점부터 계산한다는 얘기. 그리고 전세금 등이 과세기간 중에 변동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기간별 뭘 곱하기 해가지고 적수를 계산해가지고 임대료를 산정하겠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전세금 등을 임대료에 충당했다. 그러게 되면 그 임대료에 충당하고 전세금이 이미 아닌 거 아닙니까? 그때는 어떻게 그 금액을 제외하고 계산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임대사업자가 아니고 자기 소유를, 자기 소유의 건물을 임대했으면 임대, 임대보증금 계산에 끝나죠. 근데 자기 소유의 건물이 아니고 임차한 건물을 다시 전대했다. 그죠? 임차한 건물을 임대 준 경우 전대라고 하죠. 전대. 전대했을 때 그 전대 보증금에 갖고 어떻게 간주임대료를 계산할 거냐. 일단 전부 전대했다. 전부 전대했다 하게 되면 받은 보증금에서 임차 시 지불한 보증금을 빼가지고 그 보증금 적수에다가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하기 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근데 일부 전대했다 하게 되면 받은 보증금에서 임차 시 지불한 보증금에서 임대 면적 중에 뭐 전대 면적만큼만 빼가지고 그 받은 보증금, 그 받은 보증금에 뭐 적수 계산하셔가지고 하시면 된다. 한번 사례를 살펴보시면요. 간주임대료 계산 대상에 있는 보증금은 일단 내가 전대보증금으로 얼마를 받았다? 일억을 받았는데, 일억을 받았는데 내가 당초 건물을 임차하면서 이억을 지불했어요. 이억. 이억을 지불했는데 그 이억을 지불한 것 중에 전부 임대한 게 아니고 일부만 임대했기 때문에 몇 제곱? 오백 제곱미터 중에 오백 제곱미터분의 백 제곱미터만큼만 임대했기 때문에 요만큼만 지불 시 임차 보증금으로 뺀다는 얘기죠. 그죠? 임차 보증, 임차 시 지불 보증금으로 뺀다. 따라서 보증금 계산 대상은 얼마가 된다? 일억에서 사천만 원을 뺀 육천만 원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일억에서 사천만 원을 뺀 육천만 원이 된다. 임대료를 두 번째 보실 게 뭐냐면요. 임대료 중에 임대료를 우리가 일시불 또는 선불, 후불로 받는 경우입니다. 그 개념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우리가 한번 아까 봤죠. 용역의 계속적 공급일 때, 그죠? 둘 이상의 과세기간을 쳐 부동산 임대용을 제공하고 그 대가를 뭐 선불이나 후불로 받았다 하게 되면 과세표준은 일단 공급 시기는 과세기간 종료일이 됩니다. 안분한다는 얘기죠. 안분. 그럼 대가를 계약기간 월수로 나눈 금액에 각 과세 대상 기간 합계액으로 한다는 거. 한번 참고적으로 살펴보시면요. 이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부동산 임대업자 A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까지 상가를 임대하고 임대보증금 일억 원, 그 일 년분 월세 천이백만 원을 선수령하였다. 선발급 세금을 발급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정기, 정기예금 이자율은 일 점 팔 퍼센트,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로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 일기 부가세 신고할 과세표준이 얼마이냐? 여기 좀 약간 잘못됐네요. 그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일기 부가가치세 신고할 과세표준이 얼마냐? 살펴보시면요. 일단 임대보증금부터 계산해야 되겠죠. 그죠? 임대보증금에 대해 갖고 뭐 간주임대료부터 계산하셔야 될 거다. 그죠? 간주임대료 일억을, 일억 원 중에 우리가 이 해당 과세기간이 뭐 칠십육 일이 나오죠. 칠십육 일. 그럼 삼백육십오 일 해가지고 일 점 팔 퍼센트 곱하기 하시면 간주임대료가 얼마가 된다? 삼십칠만 사천칠백구십사 원이 일단 뭐 부가세 과세표준이 된다니까. 요거는 세금 계산의 발급 의무가 없는 겁니다. 그죠? 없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 일 년분 월세 천이백만 원 선수령했다. 그죠? 일 년분 월세 천이백만 원 선수령했다. 아, 일 년분 지급기간이 뭐 둘 이상의 과세에 걸쳐 있죠. 그러니까 둘 이상의 과세에 걸쳐 있으면 요걸 어떻게 한다? 안분한다는 얘기죠. 뭐 과세기간별로 안분을 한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과세기간 종료일을 중간에 집어넣습니다. 유월 삼십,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일 년 유월 삼십 넣은 다음에 요거를 월할로 안분 계산한다. 초월 산입, 말월 불산입이죠. 근데 말월이 한 달이면 말월도 산입합니다. 근데 일단 이천이십 년 일 기 삼 개월, 그죠? 이천이십 년 이 기 육 개월, 이천이십일 년 일 기 삼 개월 해가지고 석 달, 육 개월, 석 달로 어떻게 안분, 쪼개란 얘기죠. 쪼개라. 따라서 이천이십 년 일 기에 해당되는 것은 천이백만 원 중에 얼마? 삼 개월에 해당하는 삼백만 원만큼만 이번 이천이십 년 일 기 부가가치세 신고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합치면 얼마? 삼백만 원 플러스, 그죠? 삼백만 원 플러스 간주임대료 삼십칠만 사천칠백구십사 원 해가지고 삼삼칠사칠구사 원 신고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이천이십 년 일 기에. 아. 일단 지금까지요. 그 부동산 일괄 공급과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